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타마린드의 재배, 수확, 가공에 대한 종합적인 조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태국에서 가장 눈부신 농업 프로젝트 중 하나인 코코넛 농장을 둘러보는 놀라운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과일, 채소, 고추는 광대한 농업으로 유명한 태국에서 생산되는 다양한 농산물 중 일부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황금 작물 중 하나는 코코넛으로 수익성 또한 매우 높습니다. 태국이 2023년에만 약 7억 톤의 이 열대 과일을 생산했다는 사실은 이 과일이 태국 경제와 문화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이번 여행은 태국 전역에 펼쳐진 광활한 코코넛 농장을 둘러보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 열대 지방의 토종인 코코넛 야자수가 이 지역에 무성하게 자라 눈길이 닿는 곳까지 싱그러운 초록빛으로 뒤덮인 풍경을 연출합니다. 하지만 코코넛 농장을 운영하는 것은 결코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농업 과정에 대한 심도 있는 이해는 물론 세심한 준비와 꼼꼼한 실행이 필수적입니다. 여행의 첫 단계는 태국 열대 기후의 토종인 코코넛 야자 재배입니다. 고품질 수확을 보장하기 위해 신중하게 수확한 코코넛 씨앗을 심는 것은 파종부터 시작되는 재배 과정의 첫 단계입니다. 작물의 유전적 무결성을 유지하고 수확량을 늘리기 위해 농부들은 건강한 모나무에서 나온 발아 씨앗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 중 하나는 작물 전체에 걸쳐 분포된 운하 시스템의 창의적인 활용입니다. 이러한 운하는 다양한 이유로 활용됩니다. 첫째, 나무에 물을 주는 과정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들어 모든 야자수가 건강한 코코넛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적절한 양의 수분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운하의 또 다른 장점은 배를 타고 농장을 돌아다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덕분에 농장을 돌아다니는 데 필요한 시간과 노력이 크게 줄어듭니다. 코코넛 나무가 성숙하고 열매를 맺기까지는 수년이 걸리지만 수명은 60년에서 80년까지 다양하여 농부들이 장기적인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코코넛 야자수는 지속적인 개화 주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1년 내내 코코넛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1년 내내 안정적인 코코넛 공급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독특한 특성은 농부들에게 특히 유익합니다. 안정적인 수입을 창출하고 계절별 농사에 따른 위험을 완화해주기 때문입니다. 코코넛 재배에 있어 수확 과정은 필수적인 첫 단계입니다. 수확이 성공하려면 능력, 정밀성, 그리고 정확한 시기가 모두 필요합니다. 작업자들은 긴 막대기를 사용하여 다 자란 코코넛 송이를 나무에서 조심스럽게 떼어냅니다. 이렇게 하면 송이가 물로 가득 찬 수로에 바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코코넛의 손상을 줄이고 수거를 더욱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코코넛을 물에 넣으면 긴 송이로 묶여 농장 내에서 물속으로 옮기기가 더 쉬워집니다. 코코넛은 수확 후 가공시설로 운반됩니다. 코코넛 껍질 벗기기, 포장, 보관 등의 과정이 가공 단계에 포함됩니다. 태국의 많은 현대식 코코넛 농장에서는 수작업을 간소화하고 줄이기 위해 기계를 활용합니다. 예를 들어 코코넛 껍질을 벗기는 것은 정밀함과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 노동 집약적인 작업입니다. 일부 농장에서는 이 과정을 단축하기 위해 특수 껍질 벗기는 기계를 사용합니다. 이러한 기계는 인건비를 대폭 줄이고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껍질을 제거한 코코넛은 크기와 품질에 따라 분류된 후 포장되어 다양한 지역으로 배송될 준비가 됩니다. 태국 코코넛 수확량의 상당 부분이 국내에서 소비되지만 상당 부분은 태국 외 다른 시장으로 수출됩니다. 주요 수출 대상국으로는 미국, 인도, 그리고 여러 유럽 국가가 있습니다. 태국 코코넛의 뛰어난 품질과 신뢰할 수 있는 공급국으로서의 태국의 명성은 전 세계적으로 태국 코코넛 수요를 견인하는 주요 요인입니다. 코코넛을 수출할 때는 제품이 최상의 상태로 목적지에 도착하도록 보장하기 위해 복잡한 물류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이는 국제식품안전 규정을 준수하는 것뿐만 아니라 꼼꼼한 포장을 통해 운송 중 제품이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하는 것도 포함합니다. 태국에서 코코넛을 수출하는 기업들은 운송회사 및 규제기관과 긴밀히 협력하여 공급망 전체에서 제품의 품질과 무결성을 유지합니다. 태국에는 가족 사업으로 운영되는 코코넛 농장이 많이 있으며 여러 세대에 걸쳐 농부들이 서로 협력하여 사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 가족 농장은 서로 매우 가까운 공동체를 이루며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두가 농업 관련 활동에 참여합니다. 이러한 공동체 의식과 공동의 의무감은 탄탄한 직업 윤리와 코코넛 농업에 대한 깊은 이해를 함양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미래를 내다보면 태국 코코넛 산업의 미래는 밝아 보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코넛 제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태국 농부들은 이러한 추세를 활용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매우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연구개발에 투자하고 있는 노력은 작물 수확량 증대, 해충 저항성 강화, 그리고 국제시장에서 업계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신제품 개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코코넛 농장을 탐험하며 우리는 코코넛 하나하나를 수확하는 데 들이는 엄청난 노력과 변함없는 헌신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나무를 세심하게 관리하는 것부터 운송을 위한 운하의 독창적인 활용까지 모든 재배 과정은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을 증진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재배 과정의 모든 측면이 포함됩니다. 태국 코코넛 재배의 공동체적, 문화적 중요성은 심기부터 판매까지 모든 과정에 가족이 참여한다는 사실에서 더욱 두드러집니다. 제 생각에 태국의 코코넛 산업은 농업의 경제적 중요성과 문화적 유산, 그리고 장기적인 지속 가능성을 어떻게 결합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고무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 코코넛 농사는 단순히 상품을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농촌의 생계를 지원하고 가족의 전통을 이어가며 국가 경제에 크게 기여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전통과 혁신의 균형이었습니다. 관개와 운송을 위해 운하를 이용하는 것은 농부들이 여러 세대에 걸쳐 환경에 어떻게 적응해왔는지 보여주는 반면, 기계화와 향상된 가공기술의 도입은 세계 무대에서 농업 산업의 경쟁력을 유지하는 미래지향적인 사고방식을 반영합니다. 경제적 관점에서 볼 때 코코넛 재배가 연중 안정적인 수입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은 놀랍습니다. 시장 변동이나 기후 충격에 취약한 계절 작물과 달리 코코넛 야자는 장기적인 농촌 발전에 필수적인 안정성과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러한 회복력을 더욱 강화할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태국의 코코넛 산업은 특히 기후 패턴 변화와 세계 수요 증가에 직면하여 가뭄에 강한 품종 개발이나 물관리 시스템 개선과 같은 기후 적응 전략에 대한 투자 확대를 통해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회적 측면에서 코코넛 농장의 가족 중심적 특성은 아름다우면서도 동시에 도전적입니다. 문화적 지식을 보존하고 세대 간 연속성을 보장하지만 가격 하락이나 수확량 감소 시 가족에게 경제적 부담을 가할 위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정무역 인증, 가격 안정화 메커니즘, 협동 마케팅 사업 등 소규모 농가를 지원하는 정책이 이러한 공동체를 보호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더욱이 코코넛 워터, 코코넛 오일, 그리고 식물성 대체식품 등 코코넛 기반 제품에 대한 전 세계적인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엄청난 기회이지만 동시에 책임이기도 합니다. 제가 보기에 지속 가능성은 확장 노력의 핵심으로 남아야 합니다. 토지의 과도한 착취나 지속 가능하지 않은 단일 작물 재배는 토양 건강과 생물 다양성을 저해하여 산업의 장기적인 생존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혼농임업 모델, 유기농법, 그리고 통합 병충해 관리 IPM을 장려하는 것은 이러한 위험을 완화하는 동시에 전 세계 환경의식이 높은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저는 태국 코코넛 산업이 농업이 문화적 정신을 잃지 않고 어떻게 발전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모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세심한 재배, 뛰어난 인프라, 그리고 품질에 대한 헌신은 태국을 선도적인 수출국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태국의 미래 성공을 좌우할 것은 혁신적이고 지속가능하며 이를 가능하게 하는 지역 사회에 공정하게 대하는 능력입니다. 저에게 이것은 단순한 경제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회복력, 독창성, 그리고 우리를 지탱하는 땅에 대한 존중에 관한 인간적인 이야기입니다.